화창한 가을날의 서경대학교. 오늘은 레미제라블 배우들의 프로필 촬영 날이다.
미소 살짝 지어볼까요? 혹시 너무 썩소 아니에요? <laughs> 같이 올리셔야 돼요. 한쪽만 올리면 돼요. 같이.
절었다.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지금 레미제라블 프로덕션에 참여하고 있는 배우들의 프로필 사진 촬영 중인데요.
네, 혹시
진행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포토샵 진행 중인데 마음에 드신지?
어, 저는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기획팀 여러분들. 근데 이거 원래 영상 메이킹 필름 소리 안 들어갈 텐데, 그죠?
사람은 잘 알고
네, 그쵸.
네.
얘기해야 한다.
아,
혹시 사진에 만족하시는지?
아, 일단 결과물을 보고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세인님 고생해주세요.
프로그램북에 들어갈 배우들의 사진 크기를 조정 중이다. 기획팀의 세심한 손길 덕분에 이렇듯 배우들의 프로필 사진이 완성될 수 있었다.
저희 이번에 오십이 마디 스토리라는 거에
페이퍼테크가 진행 중인 모습이다. 페이퍼테크란 리허설 및 공연에 들어가기 전 스태프과 배우들이 모여 휴대폰을 통해 모든 큐를 정리하는 시간이다.
자, 일 마디에 따라라라네 레미제라블 영어로 이제 로고가 뜨고 그 이거는 사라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왜 그랬을까? 아니, 아니, 의도를 말씀해 주시면 되죠.
아, 의도는 이제 프롤로그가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극이 이제 시작된다.
네. 네, 본격적으로 쇼가 시작된다.
무대 제작소에서는 작화가 진행 중이다. 무대 디자인팀의 통솔 아래 페인트와 안료를 섞어 바닥 합판과 대도구들에 색을 입히는 작업이다. 작화 작업이 있는 날 뒤에는 모두들 근육통에 시달린다.
오늘은 레미제라블의 셋업 날이다. 우리들의 빛, 김준범 교수님이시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열심히 셋업 현장, 셋업하는 재백군. 오늘 첫 셋업이잖아요, 문해올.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정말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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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어, 방금 욕하신 아, 화이팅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아, 정말 미친 듯이 행복하고.
어, 방금 욕하신 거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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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전 그런 거 못합니다.
아, 아, 네. 아,
항상 감사하고.
네, 화이팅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네. 네, 지금 저희의 팀장님이 상당히 바빠 보이시는데요. 네, 팀장님 지금 바쁘신가 봐요.
아, 저 좀 이따가.
네, 알겠습니다.
다소 예민해 보인다.
아, 진짜 별로다.
무대 디자인팀의 작업 모습이다. 안전을 위하여 안전모를 착용한 뒤 셋업을 진행한다. 영상팀은 더 넓은 화각을 위해 프로젝터의 렌즈를 교체하는 중이다. 소품팀의 작업 현장.
어, 지금 뭘 만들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그 혁명군 깃발을 만들고 있어요.
네.
엄청 큰 깃발을 만들고 있어요.
아, 어, 진짜.
지금 잘 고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리액션이 좋은 편이다.
대형 깃발입니다. 교수님께 컨펌 받은 뒤 제
우리의 천재 연출가님이시다.
여기 비켜봐, 비켜봐. 밀레니엄 비켜봐.
역시 깃발 전문가 정대산을 따라잡을 사람은 없어 보인다.
아, 너무 웃겨. 어.
교수님께서 직접 한번 해보십니다.
와, 어렵네.
저, 저 한번 쳤어요, 지금. 지금 맞았어요.
이곳은 분장실. 미용예술대학 헤어메이크업 디자인학과의 손길 덕에 배우들이 새로 태어나는 모습이다. 이번 정기 공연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무관객으로 공연을 진행하고 촬영하였다. 공연이 끝난 뒤 스트라이크를 시작하였다.
지금 무엇을 하시는 거죠?
에스엠 물품 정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
스트라이크란 공연이 끝난 후 무대 및 극장을 다시 원복시키고 정리하는 과정이다. 김윤성의 발걸음이 무겁다.
내 카메라 누구한테 있지?
스트라이크를 완료한 뒤 모든 스태프과 배우들이 모였다.
분실물 찾아줄 때.
어, 지금 여기 모인 게 다 뭐예요?
저희 분실물들이랑 식사 남은 것들 모아놓은 것입니다.
아, 진짜요? 식사가 남았나요?
네, 식사랑 케이터링 게 남아서 배우분들 나눠주려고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음.
언젠가 다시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시간과 마음이 모여 서경대학교 정기공연 레미제라블이 마무리되었다.